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지난 한 주 말씀을 기억하면서 외모를 가꾸기보다 마음을 먼저 가꾸는 한 주가 되었나요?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면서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신 이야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오늘도 다윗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말씀은 어린 목동에 불과했던 다윗의 이름이 온 이스라엘에 널리 퍼지게 된 너무나도 유명한 이야기예요. 자, 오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51절까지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게요. 블레셋 사람이 방패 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아멘. 말씀 chant 따라하면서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사무엘상 17장 47절. 전쟁은 여호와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17장 47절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오늘은 다윗의 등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할게요. 자, 오늘 다윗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블레셋과 싸우기 위해 진을 치고 있었죠. 그런데 블레셋 군인 중 한 사람이 나왔어요. 바로 골리앗이었어요. 골리앗은 키가 거의 3m나 되고 갑옷의 무게는 60kg, 무기의 무게는 7kg나 됐어요. 이런 골리앗의 어마무시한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벌벌 떨었어요. 성경에는 골리앗이 싸움 돋우는 자라고 써 있어요. 전쟁을 하기 전에 나와서 상대편의 기를 꺾고 자기 편의 기를 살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골리앗은 자기의 커다란 덩치로 이스라엘 군사들을 두렵게 만들고 기를 꺾는 역할을 한 거예요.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인들을 모욕하면서 나와 싸울 사람을 내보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군인들은 아무도 나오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 다윗이 등장했어요. 다윗은 전쟁에 참여했던 형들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라는 아버지의 부탁을 듣고 형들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때 골리앗의 소리를 다윗이 듣게 되었어요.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는 군사냐? 그럼 숨지 말고 나와서 싸우자, 겁쟁이들아.
이 말을 들은 다윗은 화가 났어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려 했어요. 다윗의 이야기를 들은 사울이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은 사울에게 말했어요. 골리앗 때문에 낙담하지 마세요. 주의 종이 가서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어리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거라 말했어요. 하지만 다윗은 저는 양떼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제 양을 물어간 사자도 곰도 잡은 적이 있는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블레셋 사람을 못 이기겠습니까? 골리앗은 제가 잡은 짐승들처럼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사울 왕은 자신의 투구와 갑옷을 입혀주었어요. 하지만 다윗에게 맞지 않았어요. 다윗은 갑옷을 벗고 시냇가에서 돌 5개를 골라 주머니에 넣었어요. 그리고 골리앗 앞으로 나아갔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보고 비웃었어요.
겨우 그 막대기로 나와 싸우겠다는 거냐?
다윗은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칼과 창으로 싸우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왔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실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chant 말씀을 말했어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 다윗과 칼과 창을 가지고 나온 골리앗의 싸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윗은 빠르게 몸을 움직여서 물맷돌을 골리앗을 향해 던졌어요. 다윗이 던진 돌은 골리앗의 이마에 박혔어요. 그리고 골리앗이 쓰러졌죠. 칼이 없던 다윗은 재빠르게 달려가서 골리앗을 밟고 골리앗의 칼집에서 칼을 꺼내어서 골리앗을 죽였어요. 다윗이 승리한 거예요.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돌을 잘 골랐을까요? 물맷돌 실력이 좋아서일까요? 용기와 담대함이 있어서였을까요? 물론 모두 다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거였죠. 하지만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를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실 것이다. 여호와의 구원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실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무엇인가요? 다른 어떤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었어요. 다윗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서 골리앗을 죽이시고 승리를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이 싸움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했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려주는 싸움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 다윗을 통하여서 골리앗을 쓰러뜨리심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모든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게 하여 주신 거예요. 이런 싸움은요, 우리에게도 찾아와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돼요. 그런데 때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도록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찾아오는 거예요. 내가 잘못했을 때에도 정직해야 되는데 혼나는 게 두려워서 거짓말하게 되고, 성경 읽고 기도해야 되는데 그러면 더 재밌어 보이는 것들, 게임, 유튜브, 웹툰, SNS를 못할까봐 두려워하고, 예배드려야 하는데 시험 기간에 공부할 시간이 부족할까봐 두려워지고, 여행 가야 되는데 여행 못 갈까봐 두려워져서 예배를 포기하게 만들고, 복음 전해야 되는데 거절당하고 실패할까봐 두려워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도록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외치면서 나아가야 해요. 오늘 챈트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 앞에서 우리는 다윗처럼 이렇게 외쳐야 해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이렇게 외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모두가 벌벌 떨면서 두려워했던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시면서 우리 친구들의 삶에 승리를 주실 거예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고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두렵게 만드는 것들이 있다면 그 앞에서 오늘 다윗과 같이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골리앗을 쓰러뜨리셨던 것처럼 나의 앞을 가로막는 모든 두려움들을 쓰러뜨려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온 세상을 구원하기 원해 이스라엘 통해 그 일 행하시네. 온 백성을 복주시기 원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나를 통해 그 일 행하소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